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코리아 감정평가사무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관련 자료는 구기압님의 블로그와 이메일을 통해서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코리아 감정평가사무소에 접속을 해보시면 메인 화면에 상당히 익숙한 로고가 보입니다. 파이 결제 런칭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파이로 감정평가 수수료 결제가 가능합니다 라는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보통 저희들에게 파이 무료 홍보를 요청하시는 업체 대표님들을 만나보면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타입은 mainnet이 나오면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받을 의향이 있다. 그러니 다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하나 둘씩 준비해 나가면서 한번 알려나가 보자 라는 타입이 있으시고요. 두 번째 타입은 이미 개인적으로나 회사 업체에서 따로 홍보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번 기회에 더 널리 알리고 싶다 라는 타입인데요. 이번 코리아 감정평가사 사무소는 후자에 속하는 케이스겠죠. 메인 화면에 다른 글귀를 한번 읽어보면 이항섭 감정평가사는 서울중앙지방법원, 서울행정법원, 서울북부지방법원에 등록된 소송감정평가사이다 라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본적으로 감정평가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 구글링을 해봅니다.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의거, 토지 및 그 정착물, 동산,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산과 이들에 관한 소유권 외에 권리의 경제적 가치를 판정하여 그 결과를 가액으로 표시하는 것을 직무로 하는 전문직 또는 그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이항섭 감정평가사는 제반 부동산 감정평가, 소유자 추천, 보상 감정평가는 물론 기업가치, 브랜드 가치 등의 무형자산, 영업권 감정평가, 권리금 감정평가, 법인 전환 감정평가, 상속 증여 감정평가, 자산 재평가 등을 주 업무로 수행하며 통계 분석이 필요한 특수 감정 분야에도 강점을 지니고 있다라는 추가 설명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로파일 오른쪽을 보시면 주요 실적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감정평가사가 평가하지 못하는 영역은 없을 정도다 라고 언급을 따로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개인적으로 파이코인에 대한 미래 가치에 대해서도 살짝 한번 여쭈어 보았습니다. 감정평가사가 예측하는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는 얼마일까? 네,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이트의 아랫부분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이코인에 대한 홍보 글들이 있습니다. 네, 브라우징을 해보면 여기저기 읽어볼 만한 글귀들이 있는데요. 어, 눈에 띄는 거는 이양섭 감정평가사님의 초대 코드가 상당히 외우기가 쉽습니다. 리리리 일이사인데요. 파이코인을 아직 휴대폰에 설치 안 하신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파이코인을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가입을 해보실 분들은 추천인 코드가 하나가 필요한데 그때 이 추천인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추천인 코드를 고르실 때는 포기를 안 하실 것 같고 파이코인의 열정이 상당하신 분들의 추천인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코리아 감정평가 사무소로 의뢰하시는 모든 감정평가건에 대해서 파이로 수수료 결제가 가능하다. 이 부분을 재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물론 mainnet과 케이와이씨가 무사히 진행이 된다라는 전제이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기압님과 이양섭님의 인터뷰 내용. 아까 전에 파이의 가치에 대해서 저희들이 여쭈어 보았다고 했는데요. 그 답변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답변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평가사로서 당연히 생각해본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하여 사천오백 명의 감정평가사 중에서 답변 가능한 사람은 아마도 저뿐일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 감정평가는 아직 시도된 바가 없으며 비교 대상인 기준 암호화폐의 설정도 대단히 어렵습니다. 비트코인은 전체 암호화폐의 대명사이며 교환 가격 역시 타 알트코인과 비교할 수 없는지라 어떠한 alt를 비교 대상으로 할 것인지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의 구현 정도, 처리 속도, 유효 사용자 수, 채굴 방식, 발행량, 그리고 예상되는 통용되는 양, 생태계 구현의 정도, 유효 사용자의 기대가치, 외부의 예측가치, 이렇게 수많은 변수를 고려하여야 가치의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러기엔 아직 데이터가 턱없이 부족하여 평가 방식도 다중회귀를 인공지능으로 최적화하는 통계적 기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현재 객관적인 가치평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며 저의 주관적인 가치는 감정평가사로서 파이의 홈페이지를 작성하고 결제 런칭을 할 정도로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깊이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코리아 감정평가사무소 파이파파 카페 배너 광고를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구기압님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또 사이트를 쉽게 검색하실 수 있고요. 제 동영상 게시판에도 이곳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 코리아 감정평가사무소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